그냥 소일거리로 조금 용돈을 벌고 싶은 분은 지자체에서 하는 노인 일자리 재단에서 위탁받아갖고 시니어 클럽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뭐 한 30만 원 내지 70만 원 정도 받고 용돈벌이를 좀 하는 사람들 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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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붕 실버랜드가 속해 있는 사회복지법인 일붕복지관 대표이사 정선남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에 저희가 설립하게 됐을 때는 1996년에 개원했지만 시작은 1993년, 4년 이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김영삼 정권 당시에 앞으로 중산층 노인들이 갈 곳이 있어야 된다라는 취지로 연기금으로 돈을 빌려줘서 유료 양로시설을 설치하게끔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네.
그 제도를 활용해서 전국에 18개의 실버타운이 설치가 되기 시작했고, 저희도 그때 일정 금액을 대출을 이제 받아서 국가가 보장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1996년에 개원을 했지만 그 다음에 97년에 IMF가 오면서 거의 18개 중에 시작하고 있던 곳 아니면 오픈한 곳 운영하다가 잘못돼 가지고 17개가 그 무렵에 거의 다 부도가 다 나고 저희 하나만 살아남은 걸로, 그리고 그때 빌렸던 돈도 이자하고 원금하고 다 갚고 저희가 살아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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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개 중에서 17개가 문을 닫을 정도면 정말 운영에 어려움이 많으셨을 텐데.
네. 네. 저희도 돈이 많아서 버텨낸 것도 아니고 그 소중한 돈을 갚아야 되겠다는 생각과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입주하신 분들하고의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그 신념 하나로 지금까지 잘 버텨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지리적으로 아무래도 시골이고 수도권에서도 좀 멀기도 하고 중산층 정도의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을 원하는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그게 맞아 들어가고, 그리고 돈이 좀 있다고 해도 그동안에 살아온 환경들이 아껴 쓰고 이렇게 하는 성향들 때문에 노후에 뭐 자녀들한테 돈을 조금 주더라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곳에서 살고 싶다 하는 그런 분들이 또 이쪽을 찾아주시고, 심지어 수도권에서도 너무 비싼 곳만 있어가지고 수도권에는 그래서 여기까지 찾아오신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전국에서 비용이 좀 저렴하고 서비스는 적정하고 그런 곳을 찾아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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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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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노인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노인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인 복지를 많이 연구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런 정책들이 큰 틀로 봐서는 이제 커뮤니티 케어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에 우리 노인주택이나 양로시설이나 이런 것도 그 커뮤니티에 다 들어가고, 급성기 병원, 그 다음에 만성기 병원, 다 들어가지만 노인이 자기가 살던 곳에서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거주하면 가장 바람직한 거죠.
네.
실버타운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번 결정했으면 거기서 이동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프면 너무 몸이 안 좋으면 이동해야 되니까 이동하지 않고 살 수 있게 하는 게 저희들의 목표고, 그동안에는 실버타운에 계시는 분들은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물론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요양원으로 아예 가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재가 장기요양이 안 됐었는데 장기요양 비용을 계속 내고 있고, 그런 분들이 장기요양 제도는 활용하지 못한다는 게 부당하다 싶어서 다각도로 이제 이게 국민의 평등권에 어긋나지 않느냐 하고 여러 곳에 이제 주장도 하고 해서 2019년부터는 지금 실버타운에서 재가 장기요양을 받을 수 있도록 지금 해서 아마 지금 모든 실버타운에서 그 제도를 활용하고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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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다행이네.
네. 야간 당직을 맡고 있는데 입주를 하셔가지고 예전에 저희 시설에 젊었을 때 한 10년 정도 직원으로 있다가 외부에 나가서 다른 직장에 다니면서 몸이 좀 안 좋아져서 비용을 좀 적게 내고 직원으로서의 공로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냥 있는 것보다는 야간에 당직을 도와주고 그렇게 하면서 여생을 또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저희가 복지시설이 여러 개 있으니까 만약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으면 입주하고도 본인이 원하시면 요양보호사로도 일을 하는 사람도 계시고, 그냥 소일거리로 조금 용돈을 벌고 싶은 분은 저희 이제 지자체에서 하는 노인 일자리, 그걸 또 저희 그 재단에서 위탁받아갖고 시니어 클럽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뭐 한 30만 원 내지 70만 원 정도 받고 용돈벌이를 좀 하는 사람들도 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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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초연금 30만 원 나오니까 합치면 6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는 생활하시면서 또 버시는.
그렇죠. 예, 노인 일자리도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마음만 먹으면 용돈벌이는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시스템을 다 갖춰주신 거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노인 복지라는 게 숙박하고 먹고 사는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돌아가실 때까지 일을 하면서 자기 용돈은 자기가 벌어서 쓸 수 있으면, 건강하기만 하면 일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이래서 용돈 벌어서 쓰는 분들이 참 아름다워 보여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일을 하면서 자기가 그래도 아직 내 나이에 돈을 내가 벌어서 병원비도 쓰고 용돈도 벌어서 쓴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일을 하시니까 일을 하는 태도나 그런 그 긍정적인 마인드나 그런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음. 네. 네. 음. 네.
어르신들은 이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간담회를 꼭 하는데, 어르신들에게 제가 마지막에 누구 손을 잡고 돌아가시고 싶냐, 어느 자녀의 손을 잡고 돌아가고 싶냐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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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많은 수의 노인들이 제 손을 잡고 돌아가시고 싶다 해서 제가 그 약속을 또 지킨다고 어디 서울이나 어디 출장 가다가도 돌아가실 것 같다라고 전화가 오면 중환자실에까지 정말 빛의 속도로 뛰어가서 돌아가실 때 숨 거두기 전에 손을 잡아주고 그런 적도 있고, 제가 30대 초반부터 이렇게 했는데요.
네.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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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제가 60대거든요.
예,
이제는 좀 겁이 나요.
음,
어르신들하고 같이 늙어가니까요.
예,
근데 또 같이 늙어가는 것도 많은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서, 아주 젊을 때는 어르신들의 하는 그 태도라든가 이런 걸 이해를 좀 못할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제가 이제 60이 넘어가고 보니까 어르신들 마음을 좀 이해를 오히려 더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어르신들 보살피는 일을 당분간은 더 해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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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 후임을 키우기까지. <laughs> 그동안에 경남 재가노인복지협회 광역지역에 맞는 또 재가복지, 특화된 재가복지를 많이 개발해야 되거든요.
음,
그런 거를 이제 연구하고 개발하고 하는 거를 도와 또 발전연구원, 또 의회와 항상 그동안에 의논하고 같이 워크숍하고 그러면서 경남의 재가복지를 발전시키는데 조금의 노력을 해왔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음, 예, 네, 음,
지금은 저희 지자체 사회복지협의회를 이끌어가고 있고, 실버타운에 신경을 쓰지만 가정집에 있는 취약한 노인들을 위해서 응급안전 장비를 집에 달아놓고 관리를 하는 일, ICT 센터를 또 맡고 있어서 직원들이 의령군 관내에 있는 가정집에 있는 취약한 노인들 집에 장비를 설치해 놓고 위험한 순간이 닥쳤을 때 자동으로 다 이렇게 시스템이 전달되는 그런 일을 또 저희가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노인 맞춤 돌봄이라고 해가지고 20년부터 다시 조금 개편돼서 6가지의 유사한 사업을 다 합해가지고 이제 그거는 중앙 차원에서 전국에 다 하고 있는 사업인데 그것도 위탁받아서 하고 있고, 지역 특화 사업으로 재가지원 서비스라는 구호 사업도 하고 있고, 아무튼 그쪽은 공공부조로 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취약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많이 하고 있는 편이죠.
음, 네, 음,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중산층이나 일반 노인들에게는 서비스를 줄 만한 그런 대책이 안 세워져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실버타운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몸이 10개라도 부족할 것 같아요.
<laughs> 아직까지는 재미도 느끼고 열심히 그렇게 뛰고 있는데 체력도 받쳐주고, 근데 이제는 소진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예. 네. 네. 음,
근데 그 소진되는 거를 자꾸 이제 좀 보충하기 위해서, 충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또 많이 하고 있죠.
음,
오히려 어르신들한테서 좀 힘을 얻기도 하고, 어르신들이 아유 맛있게 먹었다, 잘 잤다, 여기 사는 게 너무 행복하다, 이제 그런 말 해주실 때가 오히려 힘이 나죠.
예. 예. 네. 네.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살다가 치매가 이제 조금씩 오기 시작하는 게 보이거든요.
네.
그러다가 어느 날 너무나 이상한 행동, 너무 이상한 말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당황하거나 너무 힘들어지거나 좌절하거나 그럴 때도 있어요.
음, 네.
그러면 또 다시 이제 노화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또 힘을 얻고, 별거 아닌 거 연필 가져갔다, 내 영양제 가져갔다 하면서 계속 도둑망상, 피해망상이 제일 먼저 오거든요.
네.
치매 오기 시작할 때, 그죠? 물론 그 앞에 우울감도 오지만 그럴 때 직원들을 괴롭혀요. 순간적으로 설득시킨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하는 거 밥 안 먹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 그걸 보인다고 해, 증상을 보인다고 해서 바로 어디로 보낼 수는 없잖아요. 어르신이 살던 곳에서 최대한 그 잔존 기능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은 해야 되니까요.
네.
다 심해져서 본인도 인정하고 가족도 인정하고 저희도 인정해서 의사도 인정하고 다 했을 때는 요양원으로 가는 순서를 밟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재단 자체에 또 요양원이 있고 또 다른 데 또 가족들 가까운 곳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럴 때가 참 많이 힘들어요.
네. 예.
늙어가서 건강하지 못하더라도 정신은 끝까지 놓지 말으라고 제가 신신부탁을 하거든요. 치매와 관련된 교육이라기보다는 정보 전달 그런 거를 노인대학에서 꾸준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부 강사도 많이 오시지만 외부 강사들은 좀 획일적이고 일률적이에요.
네. 네. 네.
제가 할 때는 어르신들 한 사람 한 사람 성향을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떤 말이 어르신들 귀에 쏙쏙 들어올지, 예를 들자면 연명치료 의향에 대해서 제가 교육을 하면 그 다음날 가서 그 카드를 다 발급받아 와요.
네. 네.
그럴 정도로 이제 죽음 준비 교육 이런 것도 제가 자주 이제 하고, 어르신들 귀에 쏙쏙 들어오는 이야기를 하면 어르신들도 잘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수도권에서 떨어져 있지만 이 실버타운 내에 또 노인대학 프로그램을 만드셔가지고 그걸 통해서 어르신들의 여가 활동이라든지 문화생활 하는 데 도움을 주신다는.
네네. 네. 네. 네, 외부에서 오셔서 문화활동도 많이 해주시고, 또 저희가 셔틀버스를 타고 어르신들을 모시고 뮤지컬, 연극, 그 다음에 뭐 영화, 그 다음에 음악회 이런 것도 자주 보러 나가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이 지겨워하지 않게 가능하면 좀 많이 나가고 외부에서 많이 들어오고 많이 접촉하게끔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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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자체에서 강사비 정도는 지원을 해주는데, 저희는 이제 그걸로 그래도 1년 동안 어르신들 심심하지 않게 하는데 많은 이제 기여가 되고 있죠.
네. 네. 네.
그게.
네. 이곳은 다른 여건은 어쩔지 모르지만 저희가 어르신들 만나 뵙고 난 소감이 정말 주인이 있는 실버타운인 것 같아요. 네.
사회복지법인이기 때문에 이건 제 거는 아니거든요. 밤낮으로 주인보다 <laughs> 더 주인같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야간에도 뭐 무슨 일이 생기면 늘 뛰어다니고, 야간에 환자 생기면 물론 119가 하기도 하지만 제가 그냥 모시고 병원에 이제 밤중에 갔다 올 때도 있고, 실버타운이 돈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은 저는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운영을 해보니까 실버타운도 역시 다 복지시설이에요.
네.
노인 복지 차원에서 접근하고 복지시설을 운영한다는 생각을 해야지, 여기서 돈이 얼마, 뭐 밥을 어떻게 하면 돈이 얼마 남고, 뭐 건물을 어떻게 관리하면 돈이 얼마 남고 이렇게 생각해 갖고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에서는 실버타운을 이 민간인들이 사회복지법인이나 주식회사를 통해서 운영하면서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비용이 굉장히 절감돼요.
네.
그런 효과가 있어요. 왜냐하면 장기요양보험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요양병원에 입원하거나 급성기 병원에 가서 돈을 쓰거나 하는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요.
네.
실버타운에서 케어하고 실버타운에서 살게 함으로써 안전하게 보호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음식도 괜찮고 그리고 위생적으로 살고, 실버타운이 지금 다들 그렇잖아요.
네. 네.
시설이 더 고급스럽고 더 비싸고 그 시설이 조금 덜 고급스럽고 이런 차이지 거의 뭐 컨텐츠나 서비스는 거의 비슷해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 않은 이유가 수익 사업이 아니라는 거, 그거를 알기 때문에 재산이 많은 재단에서도 일부러 문을 닫았잖아요.
네. 네. 네.
그 문을 닫는 이유가 재단에 아무 도움도 안 되고 운영하기가 힘들기도 하고 아무 도움도 안 되고 그렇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실버타운 역시 아주 큰 사명감 없이는 힘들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이게 돈이 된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해야 되는 사업이고요.
음. 네.
계속적으로 투자는 못하더라도 그냥 자기 그 몸을 희생해서 이 관리를 할 수 있는 마인드가 있어야 실버타운도 운영할 수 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비용을 많이 받는 실버타운도 역시 다 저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희가 저렴하게 입소 비용을 받는 곳도 있지만 많이 받는 곳은 그만큼 관리비라든가 임금이라든가 이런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받을 것이고, 저희 같은 경우는 비용을 가능하면 줄이기 위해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시설 이런 거는 요즘 지자체에서 잘 지어놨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런 거를 이용해서 관리비가 많이 안 들어가고 그 비용이 입소자한테 전가되지 않도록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국가에서는 앞으로 이런 실버타운을 운영하는 곳에 최소한의 비용, 예를 들어서 필수 인력에 대한 인건비 보조, 이 정도만 좀 해주더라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요.
네. 음.
실버타운이 좀 늘어날 수도 있고요.
네.
사실 지금 실버타운에 들어갈 수요는 엄청 많습니다.
예.
그런데 다 하는 말이 선택의 폭이 너무 좁고 선택의 여지가 없다.
예. 네.
아예 지금 외국에서도 전화가 많이 오는데 비용 자체가 아주 높은 곳 일부, 비교적 저렴한 곳 아주 극히 일부, 그것밖에 없고 숫자도 거의 20여 개 불과하고 전국에 이 시설이 좀 늘어나려면 국가적인 지원도 좀 있어야 될 것이다.
음. 네. 예. 네.
왜냐하면 사회복지가 중산층을 위한 복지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세금 다 내고 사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운 차상위와 기초생활수급자 이런 사람들 위해서만 돈을 쓴다는 건 안 맞지 않습니까?
네.
제가 운영을 해보면서 어려운 점은 인건비는 자꾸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 인건비 지원만 필수 인력에 대한, 일본은 그렇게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네.
지자체에서 그렇게 해주고 싶어도 법이 그렇게 막아놓고 있거든요. 아니면 사회복지법인은 어차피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일반 주식회사는 개인이 하는데도 대출을 좀 원활하게 풀어주든지, 예, 그런 방법도 좀 하나의 실버타운이 활성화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